음. 보고 계신 학부모님들 중에 그런 걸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얼마예요? 이런 게 궁금하실 거예요.
네.
대치동에서 보신 분들 중에 과외로 한 달에 얼마 정도까지 요구하는 거 보신?
한식 시간당 개념이 있고요.
시간당.
그 다음에 이제 일수 개념이 들어가는데요.
음. 음, 음.
정말 그 과외 중에서도 top class 과외를 하시는 분은 시간당 백으로도 받으세요.
음, 음. 시간당 백.
네.
음, 실제로 보신 거죠. 그, 음, 시간당 백.
네.
그러면은 그 뭐 두 시간, 한 번 할 때 두 시간, 그 주 이 회로 했다. 그러면은 어, 얼마예요? 열여섯 시간이네, 한 달이면. 그럼 천육백까지 가는 거네요.
네.
그죠?
네.
효과가 있나요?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예, 유지가 된다는 거는 그게 분명히 효과가 있다라는 거고, 이제 어쩌면 이제 재밌는 경우도 많은데요.
있죠. 있죠. 어. 음, 음, 음.
저희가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이제 유명한 대기업들의 자식분들, 자제분들을 보면 하나같이 다 사실 공부 잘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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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러니까. 음, 음.
네, 다 해외 출신의 유수의 대학을 나오고, 물론 그 중에서는 어, 해외 대학에 대한 얘기는 또 기회가 된다면 저희가 다른 콘텐츠로 좀 다뤄보면 좋지만, 어, 이제 약간 학벌을 좀 더 이제 고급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또 약간 실력이 좀 모자라지만 해외 대학을 보내서 이제 국내로 들어오는 여러 가지 또 편법적인 루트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이제 그런 경우도 존재를 하지만 기본적으로 왜 그 명문가들의 자제들은 하나같이 다 명문 대학을 나왔을까?
그러니까 개인 교사를 다 썼다는 거란 말이에요.
백 퍼센트 둡니다.
백 퍼센트.
네.
음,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음.
집으로 불러서 가리키는 방식을 하건, 네.
음. 돈의 구애를 받지 않으니까, 그분들은. 음.
아니면은 이제 뭐 과외 선생님이랑 어디 장소를 따로 해서 이렇게 하던 간에, 네, 학원이나 그런 곳을 안 다니긴 해요.
음, 음, 음. 음.
왜? 그냥 개인 교사 바로 붙이고 강사 붙이고.
노출돼. 그치, 뭐, 그게 낫지. 음.
네. 시간.
어, 대치동 어떤 곳이죠?
대치동 하면은 이제 사실 아, 유명했던 드라마죠. 이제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 때문에 이제 한국에서의 그런 곳이 어딜까라고 했을 때 모티브가 되었던 곳이 대치동 학원가.
음. 음. 음.
굉장히 그 부분이 유명하게 어, 조명이 됐었죠. 사실 이제 대치동, 대치동은 기본적으로 사실 정말 그 교육에 대한 변화가 즉각 즉각 이루어지는 곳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극명하게는 이제 탐구 영역까지도 다룰 수 있는, 사실 이제 종합학원이라고 하더라도 저희가 그 탐구, 사회탐구나 과외탐구 영역 같은 부분을 집중적으로 다루는 곳은 드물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이제 보통 이제 큰 아주 대형 학원 같은 것에서의 인강 이제 이런 걸 위주로 공부를 많이 하는데, 대치동은 그런 것조차도 전부 다루는 이제 전 컨텐츠를 다 소화하는 아주 교육의 중심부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지방에 있는 학생들도 이제 방학 때를 이용해서 이제 빌라 같은 데를 빌려가지고 월세로 살면서 뭐 수학이나 영어나 국어나 그동안 이제 지방에서 받지 못했던 그런 교육들을 받으러 올라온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대치동이 유명한 게 수학 같은 경우는 ten to ten이라 그래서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뭐 이렇게 수학만 들이다 하는데 이제 수백만 원 하죠.
네.
그런 것들이.
네.
그런 고액의 어떤 학원들이 굉장히 많지만 어, 수요는 뭐 끊이지 않고 있거든요.
네. 사실 이제 그 대치동 학원가의 좀 환경, 좀 약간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어, 그 환경적인 면에서 대치동에서 가장 잘 되는 사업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첫 번째가 피씨방, 그리고 두 번째가 코인 노래방, 그다음에 세 번째가 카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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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공부하는 현장, 예, 노량진 같은 곳도 마찬가지죠. 어딜 가나 이제 이런 곳에서는 피씨방이 흥행한다.
음,
예, 이런 법칙들이 좀 있거든요. 사업가 사이에서 이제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대치동의 또 재밌는 풍경들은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가 학원을 갔는지 안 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가는 곳이 학원이 아니라 피씨방이라고 그래요.
음,
근데 피씨방에 가서 이제 좌석, 이제 저희 카운터에 가서 아르바이트생한테 이제 누구누구 왔냐, 있냐라고 쫙 물어갖고 거기서 이제 이름 조회해서 이제 <laughs> 끌려 나오는 경우가 참 많이들 얘기를 하죠.
음. 그거 보는 재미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옆에서.
네, 아르바이트생이 이제 그런 거를 꿀잼이다 그러면서 예, 그런 얘기를 많이 나누는데, 어, 사실 대치동이라고 해서 모든 학생들과 아이들이 거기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한다, 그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어떤 어두운 면인데, 그렇다고 또 대치동이 정말 어떤 부유한 자식들 혹은 집안의 재정이 넉넉하거나 재산이 좀 넉넉한 그런 계층들만이 대치동을 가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지방에서부터 올라와서 어떻게든 그 학원에 보내서 조금이라도 이제 좋은 양질의 교육을 받게끔 하려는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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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두 가지로 좀 나뉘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어, 대치동 학원가가 또 존재를 하고 대치동의 이제 과외 시스템이라는 것이 두 가지가 나뉘어서 존재를 하는데, 여기서는 뭐 시간당 칠십만 원, 뭐 백만 원 부르는 게 값인 정도의 수준으로 그룹 과외와 일 대일 과외를 주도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대치동이라는 곳에서 가면 무조건 아이들이 공부 열심히 하고 다 잘하고 뭐 다 스카이를 갈 만한 아이들만이 있느냐, 예, 그거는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 아이 중에서도 열심히 하는 아이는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못하고, 또 대치동에 있는 학원 중에서도 어, 레벨이 다 다르게 편차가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괜찮습니다.
음.
네.
보통 이제 우리가 대치동 떠올렸을 때 그 대치동 사거리에서 이제 밤 열 시 되면 애들이 쏟아져 나오고 또 뭐 몇 차선 도로를 막고 어머님들이 이제 막 차를 겹쳐서 애들 나오기를 기대, 기다리고 있고 그런 것들도 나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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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 측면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스타 강사들은 무엇이 다를까라고 했을 때, 첫 번째로는 어, 교수력이겠죠.
음, 음, 음.
아무래도 가리키는 방식과 스타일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얼마나 잘 가르쳐 주는가에 대한 교수력을 첫 번째로 꼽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컨텐츠겠죠.
음.
이 교육의 컨텐츠, 어떤 방식으로 이 아이들을 지도하고 가리키고 공부의 커리큘럼을, 수업의 커리큘럼을 짜느냐가 이제 핵심적인 두 요소로 이제 뽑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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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타 강사라는 것들은 이 두 가지가 기본적으로 다 충족이 된 경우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교수력이 뛰어난 경우가 스타 강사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음.
왜냐면 이제 커리큘럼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이 내용을 아이들의 수준에 맞게끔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주고 전달해주는 그 능력은 어쩌면 이제 수많은 노력이라는 부분도 있지만은 좀 타고나지는 부분들도 어느 정도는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본인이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되는 영역들도 아니고 이 아이들의 수준이라던가 눈높이를 정확히 잡아내서 쉽게 얘기를 풀어낼 수 있느냐, 예, 그 능력으로 인해서 스타 강사들이라는 것들이 존재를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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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우리 강사들이 보면 어느 지역을 가도 다 대치동에서 왔다고 <laughs> 본인들이 막 얘기를 해요.
네, 네,
어, 대치동 안 거친 선생님이 없을 정도인데 거의 팔십 퍼센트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학부모들이 의구심도 표시를 하시지만 그럼에도 어, 선생님도 대치동에서 활동해 보셔서 아시지만 잘하는 분들은 과연 잘한단 말이에요.
네,
그죠? 아까 보면은 이제 우리가 명과 암을 다루다 보니까 뭐 잘하는 아이도 있고 못하는 아이도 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지만 그럼에도 정말 한 두세 달 강의 듣고 선생님도 그런 결과물들을 갖고 계시지만 잘하는 사람도 잘해요.
네,
근데 지금, 음, 저희가 이제 양평에서도, 어, 학원을 하면서 가르쳐보고 있지만 정말 좀 말 안 되는 커리큘럼 이런 걸로, 어, 학원을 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네,
극명한 차이가 있어요. 그죠? 어, 해보시면 학생들도 그런 거에 따라서 아웃풋이 달라지고 그렇게 되는데 좀 어떤 것 같으세요?
네, 네. 교육적인 부분에서 예를 들어 이제 이런 거죠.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학원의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배웠던, 그러니까 그것이 만약에 어, 한 삼, 사십 대 정도 되시는 선생님이 계시다라고 했을 때는 그분들께서 한 이십, 삼십 대셨을 때의 교육의 그런 방법과 본인들이 공부했던 방식을 가지고 차용해서 학원 아이들한테 이제 가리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사실 이제 과외라는 거를 봤을 때 가장 그 부모님들의 과외 선호하실 때 일 순위가 명문대생 출신의 졸업생도 아니고 재학생이에요.
음. 음.
그 이유는 첫 번째로는 가장 최근에 수능에 대한 경험이 있다라는 것과 두 번째로는 명문대생이니까 이 사람들이 이 공부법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어떻게 공부했을 때 수능에서 좋은 등급을 받았고 훌륭한 대학에 들어갔는가에 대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거, 그러한 대상들을 이제 과외 일 순위로 꼽는 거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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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찬가지로 대치동에 있는 유명하신 선생님들과 그렇지 않은 선생님들의 차이가 무엇이냐라고 첫 번째로 얘기할 때는 본인이 이 공부, 영어라고 하더라도 물론 영어라는 게 변하지는 않는 거죠, 사실. 뭐 몇십 년 전에도 영어라는 거는 그냥 기본적인 그런 영어의 구성 요소와 문법 체계와 여러 가지 시스템, 교육적인 것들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음,
말이 쉽게 변하진 않죠.
음,
이제 언어라는 것들은 이제 그런 시스템이지만 지금까지 계속 발전해오고 변해오고 있는 거는 그거를 가리키는 방법과 교육의 스타일은 끊임없이 변해져 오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랬을 때 그거에 대한 연구를 했는가, 혹은 그거에 대해서 본인들이 공부를 했는가, 내가 어떻게 아이들을 지도하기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가 라는 것들이 굉장히 큰 거거든요.
음, 음. 저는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그 명문대생, 재학생 부분에서 약간 충격 아닌 충격 같은 거 받은 게, 어, 흔히들 이제 어머님들이 학원에서 막 상담할 때 보면 첫 번째로 여쭤보시는 게 전공자냐, 그리고 두 번째로 경력이 얼마나 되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는데, 오히려 사실은 대치동에서는 전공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오히려 재학생들 더 선호한다는 거죠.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수능 패턴이나 공부를 해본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녹여져 있는 사람, 어, 그런 것들을 선호한다.
네,
실제로 어, 그렇다는 말씀이죠. 거기도.
네.
음.
이제 그쪽에서도 시스템은 어차피 뭐 커리큘럼이나 이제 가지고 있는 내용들은 존재를 하겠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내용에서 요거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해 주냐.
음,
그 교수력의 차이가 경력의 차이거든요.
음,
사실 아이들을 훨씬 많은 기간 동안 이제 다뤄왔던 선생님이 잘 가리키는 거는 그런 경험치, 능력치에 대한 차이가 존재하지만 이제 과외 시스템이라던가 아니면 학원에서도 저희가 이제 대형 강의 막 몇십 명씩 강의실에다 모여놓고 이제 학원 강의하는 그런 곳과 그다음에 한 이제 다섯 명에서 뭐 열 명 사이로 소수를 놓고 진행하는 이제 학원 강의, 이 두 가지도 나눠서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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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제 대형 강의 같은 경우에는 경력 있는 선생님들이 들어가시고 한 시간 안에서 집중력 있게 끌어오면서 교습을 하시는 스타일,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에서는 경력 있는 유명하신 선생님들이 많이 들어가시고 또 스타 강사들이 이런 데서 배출이 되거든요.
음, 음.
이제 실제로 그래서 이제 스타 강사 강의실을 한번 가보시면은 이백, 삼백 명까지도 들어가요.
그래.
이제 뒤에 있는 아이는 거의 뭐 선생님의 얼굴 표정은 보이지가 않는 거죠.
티비 보자, 티비.
네, 티비를 이렇게 옆에 달린 다른 모니터, 큰 모니터를 보면서 이제 현장의 그런 느낌만 가져가는 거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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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동감 있는 느낌과 이제 주변에서의 아이들이 이제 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가져가는 거죠.
예, 현강을 들으면 어쨌든 일시정지는 안 하니까 어, 뭐 그런 효과 때문에 가는 거지 뭐.
네, 그렇죠. 네, 네.
그죠? 어,
그런 게 있고 이제 다섯 명, 열 명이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학원 쪽에서도 그런 형식의 이제 학원 수업 방식이나 개설된 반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최대한 젊으신 분, 그리고 어, 당장에 지금 이 수능이라든가 이런 경험을 해본 지 얼마 안 된 이제 그런 선생님들을 먼저 투입을 넣는 거죠.
음, 음. 음.
왜냐하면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인원수가 더 많아지면 한 학생 한 학생한테 쏟아야 되는 시간들이 줄어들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 학생들이 자신한테 집중시킬 수 있는 교수력으로 카리스마로 이제 끌고 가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의 사이다라고 했을 때는 교수력이 저 그런 측면도 중요하지만 개별적으로 아이들 아이들 한 명과의 커뮤니케이션, 호흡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음.
선생님들도 이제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은 어떤 아이가 지금 얘가 잘 따라오고 있는지 못 따라오고 있는지가 보여요. 그랬을 때 그런 흐름을 수업 시간에 서로 이제 주고받으면서 어, 왜 이 아이가 지금 이 부분 이해하지 못할까?
음, 음. 음.
라는 부분들을 캐치하면서 그러면 이제 그 부분 잠깐 짚고 넘어가주고 물어봐주고 이런 식의 집중적인 교육 시스템으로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는 교수력보다는 어떤 커리큘럼의 구성의 완성도라던가 아니면 이 선생님이 어, 좀 더 이제 학생들과의 최대한 다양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이 단점과 장점을 이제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식의 교육 시스템이 더 좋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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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지금 대치동에 보면 이제 피씨방이나 코인 노래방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게 이제 대치동의 암인데 좀 어떻게 보시나요?
지도에다가 대치동 쪽에 이제 피씨방이라고 검색만 해봐도 열 군데가 나오거든요.
음. 음.
사실 이제 밀집되어 있는 곳에서 그렇게 열 군데가 나오는 거는 거의 홍대도 이제 그렇게는 안 나와요.
아,
예, 강남이라든가 홍대라든가 그런 데도 이제 그렇게 안 나오는데, 네, 노량진도 굉장히 사업의 경쟁적이거든요.
그래요. 아. 노량진도 좀 그렇겠네요, 그러면. 음. 음.
심지어 이제 노량진 같은 경우에는 피씨방에서 출석 체크를 진행해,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이제 피씨방에 일주일을 내내 잘 왔다라고 했을 때는 무료로 몇 시간을 제공해 준다던가, 네, 아니면은 이제 몇 시간 이상 사용하는 고객들에서는 음료수를 공짜로 제공해 준다던가, 이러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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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얘기가 또 뭔 얘기냐?
음.
그만큼 아이들이 잘 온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왜? 공부가 재미는 없죠, 사실. 재미도 없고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니까 이걸 해소할 공간으로 찾는 게 바로 첫 번째로 피씨방이라는 거죠.
음. 음.
거기에 와서 이제 막 게임하고 친구들과 놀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분명히 이제 부모님들께서는 이제 아, 열심히 공부하겠지라고 보냈지만 실질적으로 아이는 학원을 가지 않고 이제 피씨방으로 도망가거나 거기서 이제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거나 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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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데 그럼에도 대치동을 가야 한다고 보시나요? 어떤가요?
저는 사실 세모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모, 그렇죠. 음.
왜냐면 아, 만약에 아이가 정말 이 하고 싶은 의욕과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필요성과 그런 당위성을 안다고 했을 때, 그리고 또 아이가 한 이제 고등학교 정도에 들어갔을 때는 대치동 쪽으로 가서 거기에서 이제 주변에 다른 아이들이 얼마나 경쟁적으로 하는가도 도움은 되거든요.
음.
그랬을 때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는 것과 또 자신이 지금 빠르게 어떤 교육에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주기 위해서는 당연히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니까 집중적으로 필요한 강의들을 찾아내서 들어야 되거든요.
음.
그리고 아니면 이제 그런 것들이 부족하다라고 느껴졌을 때는 최대한 어떻게든 그쪽에 계신 선생님들이라든가 아니면 과외를 통해서라도 보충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뒤처지는 거거든요. 교육이라는 거는 결국 고등학교 삼 학년 우리가 수능을 보는 그 시점까지 이 레이스선에서 계속해서 달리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경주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음.
네.
근데 이제 저희 학원도 대치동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애들이 많은데 열이면 열 다 실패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저는 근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본 게 기초가 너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또 너무 잘하는 애들하고 섞여서 하는 경우들도 많고 또 그게 너무 단기간에 뭔가 큰 성과를 내는 아까 말씀드렸던 방학 때 텐 투 텐 이런 것들을 갖다 오니까 단기 교육이라는 게 그렇게 최소한 두세 달 필요하고 한데도 또 그걸 충족 못하는 경우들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던 옥석을 가리지 못해서 거기 수천 개 학원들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물론 소개를 받고 가지만 결국은 별로 해보니까 별로 아니었던 그런 데를 많이 가더라는 거죠.
네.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쪽에서도 사실 학원이라는 것도 정말 아이들한테 이제 양질의 교육을 제공해주는 학원도 있는가 하면 사업적으로 접근하는 학원들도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무조건 대치동이라고 해서 정말 좋은가라는 거에 대해서는 또 제가 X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도 거기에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대형 학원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사업적인 목표로 하는 학원이라는 곳은 어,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수준이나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매뉴얼이라는 게 존재를 한다고 치면 무조건 그 매뉴얼대로 이제 가리키는 시스템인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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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는 이 아이의 기본적인 부분들이 부족하다던가 아니면 이제 다른 이전에 선행되어야 될 부분들이 있지만 그거를 거기서 또 그걸 채워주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이 학원에서의 어떤 수업이 개설됐을 때는 그 수업의 커리큘럼의 방식에 맞게끔 완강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그랬을 때 이 아이가 기존에 어떤 선행되지 못했던 부분이라던가 기본기가 약했던 부분인 상태에서 그쪽으로 넘어간다면 백 퍼센트 음, 지금 저게 무슨 내용이지?
음,
라던가 소화를 하는 과정은 없다고 보는 게 정답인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우리 대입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네.
학종이랄지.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이 설계를 보통 해야 되는 경우들도 많고 도움을 받아야 될 경우도 많은데 어, 그런 걸 해줄 수 있는 곳을 좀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그런 안목이 없는 학원을 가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시는 걸 봤고.
음. 네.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어 아까 이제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피씨방, 코인노래, 그 다음에 잘 되는 게 카페다라고 얘기를 드렸을 때 그 카페에서 이루어지는 게 사실 이제 그 뭐 스카이캐슬이란 드라마에서 봤을 때는 이제 코디, 코디네이터라는 게 존재를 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아이들을 이끌어주고 할지 아예 전문적인 코디네이터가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가지셨었는데 사실 대치동에서 그런 코디네이터가 뭐 힘을 발휘한다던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던가 그렇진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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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기는 있지만 아주 미미하게 존재를 하고요. 왜 카페가 활발한지를 말씀을 드리면 그 역할을 대치동에서의 누가 하고 있는가를 말씀드리면 학부모님들이 그걸 다 하고 계세요. 그래서 대치동 카페 가면은 거의 재밌는 현상이 아, 우리 아이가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음, 음,
항상 이 얘기의 첫 번째로 들리는 부분이 아, 우리 아이가 요번에, 아, 우리가 요, 요번에 인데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들은 아, 이래서 이렇게 해서 어디로 넣어볼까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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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디를 지원할까 해요. 이제 이쪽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카페가 잘 되는 이유는 정보 공유의 장이 열려요.
음,
거기서 이제 누구 어머니, 누구 어머니 이렇게 모여서 사교를 하지만 은근한 경쟁도 있고요.
음, 음,
우리 아이들에 대한 자랑과 어, 지금 뭐 어느 선생님 수업을 듣고 있다라던가 그다음에 이제 그런 정보들이 이제 왔다 갔다도 하고 학교에서의 그런 것도 왔다 갔다 하는데 어, 다른 지역에 계신 분의 어머니나 지방에 계셨던 분들이 거기 가시면은 굉장히 기분, 예, 안 껴주시기도 하고 기분 상해서 돌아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안 껴주잖아요. 어. 왜 기분이 상해요?
무시당하거든요.
무시당하니까.
네.
뭐 지방에서 내가 좀 공부한다 해도 어 지방애니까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런 식도 있고, 어, 그만큼 자부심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렇죠. 정보력을 갖고 있으니까 그게 권력이 되는 거고.
네. 네.
음.
그래서 그 정보가 사실 커뮤니티가 굉장히 아주 폐쇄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너 서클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냥 대치동이라고 갔고 또 카페를 가봐라 해서 또 간다고 한들 누구 소개 소개로 와도 이게 그냥 쭈뼛쭈뼛하고 그냥 어 그냥 곁눈질로 들을 수밖에 없고 그 힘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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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결국은 그 이너 서클 안에 못 들어가면 힘든 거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커뮤니케이션의 장이 이미 형성이 돼 있는 상태에서 그걸 분별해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아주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정보 격차가 있는 상태에서 이 뭐 이천 개 학원이 있다고 하면 어디가 잘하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 경험을 다 해볼 수도 없는 거고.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조금 밀려나는 B급, C급 학원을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죠?
네.
A급 학원은 이미 누가 들어오려고 해도 막아버릴 거 아니에요.
네.
어, 학부모님들이.
그래서 이제 스타 강사들이 계속 스타 강사일 수밖에 없는 이유도 사실 여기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대치동에 가서 이제 아이를 교육하려고 보냈는데 어느 선생님이 유명한지 누가 잘 가리키는지 어느 학원을 가야 되는지 모를 경우에 가장 일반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많이 유명하신 분, 이름을 많이.
결국은 일 타 강사밖에 갈 수 없는 거고 이백오십 명짜리 강의 가야 되는 거고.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과외 이런 걸 하고 싶어도 누가 유명한지를 알 수는 없고 과외는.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스타 강사들을 쫓아갔지만 그냥 뒷자리에 앉아서 뭐 내가 지금 저 선생님의 강의를 쫓아가지 못하는 실력인데 이렇게 앉혀놓는다고 해서 그 아이가 공부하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렇죠. 뒷자리 앉아서. 음.
그러니까 이제 피씨방, 코인노래방 이런 쪽으로 가는 거죠.
음. 사실은 스승이 되게 중요한 게 잘 끌어주는 선생님 만나면 공부의 맛을 느끼게 되고 그러면서 성적이 급상승하게 되는데, 사실은 대치동에 그 수많은 선생님들이 많지만은 어, 대치동의 임금 구조가 스타 강사들한테 몰빵, 우리가 이제 영화 제작 같은 걸 할 때 보면 스타 배우들한테 집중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 스태프들은 뭐 임금을 체불당하는 경우들도 있고 이런데, 그런 대치동은 또 B급, C급 거기에 그냥 이름 하나 받고 나오기 위해서 굉장한 많은, 많은 뭐 임금 희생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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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런 선생님들이 한 이 년 정도 하고 밖에 나왔을 때는 또 대치동 스타 강사 돼 있어요, 그분들은.
네.
그러니까 그런 선생님들한테 배우면 당연히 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가 어렵겠죠.
네.
그러니까 결국, 어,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서, 음, 결론은 정보 없이 간 대치동은 말짱꽝이다.
네. 그렇죠.
어, 음, 네, 그거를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시는 분들은 어렵다는 거죠, 사실은.
네.
그죠?
그렇죠.
어. 그리고 알고 계시는 분들은 어, 좀 뭘 좀 알고 있네, 알면서 얘기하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고.
네.
음. 어, 그럴 거예요. 저희 여기 양평에서 있는 학원들을 다녔던 많은 친구들이 대치동이라고 해서 누구 소개로 갔다고는 하는데 다들 실망해서 오는 거예요.
네.
어. 그럼 이제, 어, 끝으로 우리가 그러면 그런 <laughs> 많은 학원들이 정말 많아요.
네.
우리나라에 뭐 서울을 비롯해서 막 지방에 많은데, 그러니까 선생님들을 어떻게
음. 네.
좋은 선생님인지 좀 볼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대치동 중에서 정말 실력 좋으신 선생님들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음.
그리고 대치동 아니더라도 분명히 존재하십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그 선생님들 공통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 기본적으로 사업적으로 이제 학원을 접근하는 선생님들의 가장 큰 포인트는 스킬을 가리키고 요령을 가리켜요.
음.
어떻게 하면은 막 현란한 방법으로, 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요것만 보면은 이게 풀린다.
음. 음.
이것만 봐도 문제 다 풀 수 있다.
음.
이제 어떤 부분, 포인트만 강조를 해서 이제 가리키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사실 그런 분들보다는 개념, 정말 그 이 본질적인 개념, 이게 왜 이렇게 구성이 됐는지, 혹은 왜 이런 부분들을 이런 식으로 정립을 했는지, 그 개념에 대한 설명을 잘 설명해 주시고, 예, 그걸 접근해 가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그죠, 그죠. 음. 음. 그렇죠. 어.
이런 분들이 정말 사실 본인께서도 그걸 가르치기 위해서 공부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음.
또 이제 그거를 아이들한테 정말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렇죠. 개념 강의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예, 수학이든 영어든 국어든. 근데 이제 학원들이 어, 단기간에 특히 이제 고일 모의고사 이런 거에서 그런 스킬을 많이 발휘를 하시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그러나 앞뒤만 읽어보면 된다.
네.
어, 지문 전체를 읽을 필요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네.
뭐 잘 아시겠지만 however, but 앞뒤로만 읽어보면 된다. 다 언제 다 읽냐.
네. 네.
근데 그거는 뭐 잘 아시겠지만 고삼 되면 다 깨져요.
네.
지문 다 안 읽으면. 그죠? 어.
이제 사실 그 스킬이란 것도 어, 나중에 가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간식적으로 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이제 스킬을 사용해서 이제 이렇게도 풀려라는 그런 간식적인 부분이지 그게 절대 주가 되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거꾸로 갔을 때 되게 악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음.
그래서 어, 스킬적인 부분이나 그런 것도 필요하기는 하고 가리키긴 해야 되지만 그거를 중점적으로 여긴다 하면 예, 그러면 좀 위험한 경우가 좀 발생을 하고요.
음.
그게 아니라 정말 그 개념적인 부분과 본질적인 부분, 이것이 왜 이렇게 되는지를 잘 설명을 해주고 그러고 나서 그런 것들이 완성된 경우에 아이들에게 간식을 줄 수 있는, 그랬을 때 스킬적으로 이렇게 풀면 조금 더 도움이 된다지 그게 정답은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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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랬을 때 그런 기준을 가지고 한번 구별을 하시면 네, 어떻게 하면 좋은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가를 네, 구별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